안녕하세요. 여기는 오십 대 마마네랑 음, 정치에 관해 가지고 잡담할 수 있는 채널이에요. 골뱅이 마마네 정치 이렇게 치면 나와요. 음, 오늘 할 이야기는요, 다른 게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관해 가지고는 음, 헌재에서 그렇게 결정한 거는 음, 존중은 하지만은 개인 일 인이 봤을 때 어, 조금 억울한 것 같다라는, 아니 억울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 그러냐면은 대통령 권한에 보면 어, 계엄 선포권이 있거든요. 그리고는 윤석열 대통령이 무슨 정권을 이어가기 위해서 아니면은 김건희 여사를 지키기 위해서 그런 목적으로 해서 계엄 선포를 한 게 아니라 우리가 생각했을 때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 이념을 가졌다라고 다들 생각할 거래, 할 거예요. 그런데 그렇게 자유민주주의 이념을 고수하지 않고 자기나, 어, 자기들이 생각하는 체제로 가고 싶어하는 그런 어, 자유민주주의 이념하고는 조금 결렬된 다른 그런 어떠한 체제가 어, 있다라는 거죠.